모든 자산시장이 요동치면서 주택시장도 당분간 숨고르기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단독주택 경매시장 역시 이와 같은 흐름으로 손해보지 않을 신중한 투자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서울 강남서 자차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경기도 안성시 단독주택도 마찬가지인데요. 준공 사 년이 채 안 지난 이 층짜리 신축 단독주택이 경매로 나와 이억 이천만 원대까지 가격 하락을 앞두고 있어 관심이 쏠립니다. 해당 주택은 감정가 약 사억 오천만 원으로 경매가 진행됐으나 한 차례 유찰되며 약 삼억 천만 원대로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헤럴드경제 부동산 삼육공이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네, 저는 경기도 안성시 원곡면 지문리 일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단독주택 십여 채가 모여있는 작은 마을인데요. 제 뒤로 보이는 주택이 바로 오늘 살펴볼 물건입니다. 이곳은 보시다시피 미드에 나올 법한 작은 차고와 널찍한 마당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이 물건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지상 이 층 규모의 대지 면적 오백 제곱미터, 건물 면적 백팔십칠 제곱미터에 달하는데요. 경매에는 지분 매각 대상인 토지 지분 오백육십오 제곱미터가 함께 나와 대지 면적 총 천이백십오 제곱미터입니다. 특히 주차장은 차고 형태의 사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개폐식 문이 달려있네요. 저희가 직접 들어가 볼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외관으로 보기에도 널찍한 차고가 있어 주차 공간도 확보가 되고 안쪽에 보면 소나무나 조경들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감정가 중 땅값이 일억 구천이백오십만 원, 주차장을 포함한 건물값이 약 이억 오천육백만 원으로 건물값이 상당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준공 승인된 신축 건물로 전문가는 사 년도 안 된 해당 물건이 가격의 경계점에 있다고 합니다.
네, 아마 제가 봤을 때 딱 요 금액이 지금 삼억 초반대 가격이 경계점인 것 같아요.
아, 네.
한 번 더 떨어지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고, 왜냐면 이억대 가격이면 이제 건축비도 안 되니까.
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앞쪽에서 정문에서 보이진 않지만 뒤쪽에 제시외 물건으로 작은 창고가 하나 딸려 있고요. 이런 조경수나 울타리 같은 것도 다 포함된 물건이라 입지 측면에서도 작은 타운하우스에 있어 낙후되지 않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인근에는 산업물류단지, 저수지, 낚시터 등이 위치하고 물건이 위치한 지문복길에는 비슷한 규모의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이 혼재돼 있습니다. 동막전원마을이라는 작은 마을도 있어 생활권이 잘 갖춰져 있네요. 저희 물건에서 나와서 보시면 조금만 나오면 바로 앞에 이제 작은 공장이 하나 있는데요. 이 밖에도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올라오는 길에 무인텔 그리고 다른 공장들도 조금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소음이나 공해는 없는데요. 주택 인근에 위치한 공장은 바이오 관련 회사로 공해나 소음의 피해가 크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히려 전문가는 인근에 위치한 공장지대가 주택단지로 들어서는 진입로의 접근성을 높이고 생활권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전원주택과 공장은 같이 공존하기가 어려운 주제들이잖아요.
네네.
사실 우리가 전원주택은 쾌적함을 생각하는 거지, 우리가 공장하면 소음이라든가 먼지를 염두에 두는데 요즘 공장들은 이제 그런 공장들은 많지 않을 테고, 또 여하튼 공장들이 있다는 건 공장들은 그 원재료라든가 완성품들을 이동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진입로를 충분히 확보돼야 되거든요. 그럼 얘들이 그 공장의 도로를 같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진입로 접근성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주변에 국지도, 지방도들은 잘 포장이 되고 접근성이 있어서 아마 그 도로 사자, 도로 부분은 그렇게 여느 다른 전원주택처럼 이렇게 막 크게 안에 들어가 있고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소유주의 채권액이 약 팔억 이천만 원에 달하며 지난해 유월 경매시장에 나오게 된 해당 물건은 이천이십이 년 시중은행과 개인으로부터 약 육억 육천팔백만 원가량의 근저당을 청구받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만 낙찰이 되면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고 명도 관계도 깨끗한 물건이라고 하네요.
이제 우리 경매 이제 권리분석대로 하면 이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농협 근저당이 기준 등기가 돼서요. 이후에 있는 등기부상의 근저당이나 압류, 가압류, 가처분 등이 빚은 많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모두 채권액이 팔억 이천이 넘는데 요거는 낙찰이 되면 모두 소멸이 돼요. 또 하나 이제 명도 부분인데 이 집도 보면은 그 아마 제가 보기에는 소유자가 살 수 있는 것 같고 그 뭐 시라고 주민등록 전입자는 있는데요. 네. 이번에 전입일이 이천이십삼 년도여서 낙찰자가 이 사람의 뭐 보증금 인수부담도 없고 역시 명도도 그렇게 뭐 우리 경매에서 아주 부담스러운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해당 물건은 토지와 건물을 일괄 매각하는 인의 경매 사건인데 이 필지의 토지 중 삼백칠 다시 사십삼 번지 진입로는 지분 매각 대상입니다. 전문가는 여러 필지의 토지 중 일부만 공유 지분 매각일 경우 역설적으로 도로 사용 관계에서 법적 분쟁이 없어 좋다고 하는데요.
이 전원주택은 그 마을 앞 진입 도로 있죠. 이 진입 도로는 이 택지를 분양받는 사람이 지분관계로 공유해 나중에 도로 사용관계에서 법적 분쟁이 없거든요. 여기서 지분이라는 건 뭐냐면 삼백칠 다시 사십삼이라고 마을 진입로예요. 삼백칠 다시 사십삼 번지 땅을 누가 단독으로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한 이백 평이 좀 넘는 땅인데, 그거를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 여기가 전체 열두 가구인가 아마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분들이 n분의 일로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전문가는 유월 십일에 진행되는 두 번째 경매에서 유찰될 경우 가격이 이억 이천만 원대로 떨어져 입찰자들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합니다.
실수요자라면은 에, 정말 내가 이쪽에 연고가 있거나 해서 새 집이고 내가 신축으로 집 짓고 땅 사고 할 때는 요 금액 이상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제 실수요자들은 지금 가격에서 할 수도 있는데 아마 겨-, 그래도 경매는 시세보다 싸게 사는 게 관건, 목적이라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한 번 더 떨어지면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고요. 어, 안성시나 평택 아니면 어, 여기는 이제 요, 용인이나 그럴 거야. 아마 수도권 지역이 근거지가 있는 분들한테는 경쟁력이 있을 것 같고.
경매시장에서 보기 드문 신축주택에 특별한 흠이 없는 데다가 가격 경쟁력을 갖춘다면 충분히 낙찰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물건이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것은 이게 그 전원주택인지 지은 지 불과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준공이 된 물건이잖아요. 이게 채 만 사 년, 삼 년도 안 된 물건이다 보니까, 어, 비교적 그 깨끗한 신축 물건이라는 게 좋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어진 물건이라 그런지 정말 깨끗하고 살고 싶어지는 집이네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권리관계가 깨끗하고 큰 하자가 없는 신축 단독주택인데요. 응찰 시 주의할 사항으로는 앞쪽에 위치한 공장지대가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확인한 바로는 큰 문제는 없는데요. 만일 공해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확인하고 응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삼육공은 앞으로도 더욱 풍성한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